어? 아니, 저 소녀는... 사부님한테 왜 공격을?
내 사부는 우리 아버님을 죽인 원수야. 오늘에야 복수를 하게 됐군. 이 살인마!
원망스런 눈빛이 닮았어. 사념과 모습이 똑같아. 어. 아가씨 이름이 뭐지? 어머님의 성함은?
흠, 그래? 죽기 전엔 네 소원이나 들어주지. 어머님 성함은 사념이시고 나는 춘리라고 한다.
춘리야, 저의 무공은 우리의 괴타순풍과 너무 흡사해.
용양신북초!
어떻게 저런 무공을... 어, 야. 아, 아니, 이 무릎뼈는 하나가 더... 그렇다면... 오.
사모님!
안 돼. 안 돼. 안 돼.
사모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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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모든 게 제 실수입니다, 사모님! 사모님!
음, 어,
아직 목숨을 부지하고 있군.
사모님께서 널 구해줬는데 양심도 없는 나쁜 년, 용서할 수 없어!
켄 안 된다. 이 아이를 다치게 해서는 안 돼.
사모님, 도저히 참을 수 없어요. 저 소녀의 정체가 무엇인지 모르지만 이러다간 목숨을 잃고 말아요, 사모님!
켄, 저 아이는 내, 내, 내 딸이다.
뭐라고? 내가 당신 딸이라고? 흠, 이젠 늙어서 망령이 들었군.
사모님!
춘리, 넌 내 딸이 틀림없어. 난 평생 두 가지 잘못을 저질렀지. 그중 하나가 용령을 죽인 것이고 또 하나는 네 엄마를 강제로 취하여 널 애비도 모르는 아이로 태어나게 한 죄란다.
뭐라고? 당신의 말을 듣고 어떻게 믿을 수 있지? 내가 당신의 딸이란 증거가 어디 있어?
믿지 못하겠지만 사실이다. 우리 가문의 특징은 무릎뼈가 보통 사람보다 하나가 더 많지. 춘리야, 와서 만져봐도 좋아.
원수로만 생각했던 이 사람이 내 아버지라니.
춘리, <laughs> 모든 건 다 나의 <laughs> 잘못이야. 그래, 네 손에 죽는 것이 네 엄마를 <laughs> 떳떳이 볼 수 있을 것 같구나. <laughs> 춘리야, 널 한 번만이라도 안아보고 싶구나.
안 돼. 싫어. 당신은 내 아버지가 아니야. 거짓말이야. 거짓말! 아니야!
춘리야.